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롯데는 어제 유강남의 보상선수로 좌완투수 김유영 선수를 떠나보냈습니다. A등급인 유강남의 FA 등급을 생각하면 나름 정말 싸게 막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1차적으로 이에 대한 고민은 잘 해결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유강남에 이어 노진혁 선수의 보상선수를 생각해야 하겠는데요. 제가 노진혁을 밀고 갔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노진혁의 FA 등급이 B등급이기 때문이었습니다. B등급인 노진혁을 영입하면서 롯데는 20인이 아닌 25인을 묶을 수 있는 이점을 얻게 됐는데요. 알다시피 롯데의 보호 명단은 25인이 되면 정말 여유로워집니다. 25인 명단으로 웬만한 유망주들을 모두 묶게 되면서 사실상 이번 FA에서 롯데는 대성공을 거뒀다는 생각이 벌써부터 드는데요. 그럼 과연 NC에 대항하는 25인 명단은 어떻게 짜야 할까요? 먼저 예전에 미리 짜놓은 25인 명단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20인 때는 애매했던 이강준, 최건 선수까지 보호가 되고 추재현, 한태양, 이호연이라는 팀 내 핵심 야수 자원들까지 보호가 되며 굉장히 널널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NC 상대로 어떻게 명단을 수정해야 할까요? 우선 김유영이 보상선수로 유출되면서 이렇게 투수 13명을 묶는다면 충분히 다 묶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NC는 이번에 노진혁이 빠지며 내야에 구멍이 생기긴 했으나 박준영, 서호철, 오영수 같은 차례를 기다리는 내야 자원이 많은 상태이고 박민우와 재계약에 성공하면서 사실상 1루를 빼고는 내야 자체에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25인에 추가된 2명의 내야수 이호연과 한태양은 내야 전 포지션 소화가 가능한 내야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정말 유용한 자원들입니다. NC가 내야 자원들이 많다고는 하나 결국 아직 3루와 1루에 확실한 주전이 없는 거고 그들을 주전으로 쓰게 된다면 내야 백업 자원들이 애매해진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내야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 이호연과 한태양을 데려가 주전이나 백업으로 쓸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이 내야수 6명은 확실하게 묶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다음으로 NC의 외야를 보면 김기환이 음주운전 파문으로 퇴출됐으나 건우, 손아섭, 마틴이 주전에 이명기, 권희동이 시장에 나와있긴 하나 그리 인기가 없는 것 같아 잔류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여기서 퓨처스 FA로 한석현까지 영입하며 사실상 1군 외야수는 꽉 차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거기에 최승민, 오장환 같은 키워야 할 외야수 자원들도 대기 중이니 NC가 외야수를 데려갈 확률은 정말 낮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전략적으로 꼬을 거면 바로 이 외야수를 수정해야 한다 생각하는데요. 저번에 말한 대로 전략상 명단 제외는 어디까지나 백업 한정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나머지 넷은 놔두고 추재현을 빼고 다른 쪽을 보강하는 식으로 수정하는 게 좋은 방법 같아 보이는데요. 그럼 과연 어딜 보강할 거냐? 저는 포수를 더 보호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NC는 주전 포수 양의지를 잃었지만 박세혁을 새로 사들이면서 주전 포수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백업 포수들의 상황을 보자면 백업 포수를 유력하던 김형준이 포수에게 치명적인 십자인대 부상으로 빠지고 완전히 포수진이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백업으로만 치면 우리 롯데보다도 포수진이 안 좋다는 말인데요. 그렇게 롯데 포수들 누가 데려가냐 하겠지만 저는 지시완에 이어 한 명을 더 묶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정보근이나 안중열 중에 누굴 묶어야 할까요?
저는 정보근보단 안중열이라 생각합니다. 우선 안중열은 부상이 겹치며 올해가 안 좋긴 했으나 지시완과 함께 주전을 꿰찰 포수 자원이었고 무엇보다 군필의 경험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팀 내 백업 후보 중 한 명으로 놔두기 충분한 자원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시장 가치가 비교적 높기 때문에 현재 주전이나 백업 포수들이 애매한 팀들과 맞춰볼 만한 좋은 카드도 된다 생각합니다. 현재 팀 내 포수는 총 11명으로 교통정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 포수를 내놓아야 하긴 하겠지만 충분히 트레이드로 비싸게 줄만한 카드들을 그냥 보상선수로 내보내기엔 다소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에 저는 안중열까지 묶는 걸로 갔으면 하는데요. 이렇게 묶어놓고 NC가 포수 지명을 안하면 안중열을 NC와의 트레이드 카드로도 쓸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25인 명단이 완성됩니다. 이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짠 비전문적 명단일 뿐입니다. 각자의 생각은 다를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그렇다면 만약 이렇게 짜졌을 때 NC로 갈만한 주요 선수들에는 과연 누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정훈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제가 정훈을 뺀 이유는 많은 나이와 1루로 한정된 포지션으로 당장의 우승을 노리고 주전 1루수로 정훈을 노리는 게 아니라면 정훈을 굳이 데려갈 필요가 없다 보는데 정훈의 최근 성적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NC가 이번에 양의지가 빠지게 되면서 굳이 정훈을 데려가서 1, 2년 만에 성적을 낼 정도로 win now를 노릴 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훈을 혹시나 데려간다 해도 롯데는 내야 교통정리를 예정보다 빨리 하게 되는 정도지 25인 안에 드는 선수들에 비해 비교적 손해가 적다고 생각하고요. 아니면 말했다시피 포수진이 약하니까 정보근을 백업 포수로 데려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현재는 이 두 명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외에는 포지션으로나 성적으로나 NC의 니즈를 충족시킬 만한 선수가 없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25인 명단은 정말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NC가 포지션 상관없이 추재현이나 신용수를 데려가서 키워보거나 트레이드 카드로도 쓸 수 있다고 보여지지만 결국 가장 유력한 것은 정훈이나 정보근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추재현을 전략상 내보내긴 했지만 언젠간 팀에 꼭 필요할 선수라 생각하기 때문에 앞선 두 선수가 좋은 미끼가 되어 NC가 추재현을 픽하는 일은 없길 바라보고 싶습니다. 어찌됐든 결론은 결국에 출연은 나오겠지만 20인보다는 훨씬 널널하다는 말을 하고 싶은데요. 이번에 김유영 선수를 보내면서 느낀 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어도 참 가슴이 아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NC로 가는 선수가 누구든 간에 진심을 담아 아쉬워해 줄 것이고 어딜 가든 응원할 것이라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어찌됐든 이번 보상선수 역시 최소한의 출혈로 잘 막아내면서 롯데 FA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노진혁의 보상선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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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